너가 딱 얘기해. 나는 이런 마음을 주는 사람이 아니다. 이게 사람들 보기에도 안 좋고 너는 좋다지만은 내가 싫다를 네가 어필을 해야 돼.
음.
영화관에 오신 옆자리 분홍 가방 여성분 찾습니다. 당진 씨지브이에서 상영한 토르 영화 보려고 혼자 예매하고 갔었는데 영화 시작 전 제 옆자리에 앉으신 분홍 가방인지 베이지 가방인지 제 옆에 앉으신 이유는 궁금하긴 하지만 이유는 묻지 않을게요. 그때 상황이 너무 당황스러워서 뭐라고 말했어야 됐는데 그게 제가 낯가림이 심한, 심한 편에 영화 끝까지 아무 말 못했네요. 뭔 소리야 이게? 여자 옆자리에 앉는 남자의 경우는 많이 들어봤어도 남자 옆자리에 앉는 여자의 경우는 어디에 들은 적이 없어요. 게다가 제 옆에 앉으시다니 너무 당황했어요. 정말 용기 내시고 다짐하신 것 같은데 괜히 죄송해요. 원래 제가 소심한 거라기보다는 말 걸지 않는 이상 저도 말 잘 못 걸어요. 괄호 열고 변명 중이시. <laughs> 아니 이 글자 세 글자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되지만은 아 이게 약간 <laughs> 회사에서 몇 년 같이 다닌 직원 대화는 안 한 사람이 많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걸로 오해하시는 거예요. 아니 어떻게 하면 이런 착각을 하지? 예매를 본인이 안 했나? 저번에 잘생긴 남자 번따 하려 했는데 나이가 내 생각보다 너무 어려서 양심에 찔려가지고 그냥 아이돌 할 생각 없냐 물어보. <laughs> 그 사람 괜히 신났을 거 아니야. 하겠다 했으면 어쩌려고. 아 생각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길거리에서 번호 따라 차에서 대처법. 이거면 하루에 백 명도 가능. 그만해!
제가 만 나이로 스물일곱이고요. 여성입니다. 이제 일주일 된 남자친구인데 첫 데이트에서 삼십만 원 정도의 금액을 받았어요.
첫 데이트에서요?
네.
근데 고민이 그거 아니었어? 남자친구랑 지금 며칠 사귀었다 그랬지?
일주일.
일주일 사귀었는데 일주일 내내 매일매일 삼십만 원 상당의 선물을 줬다고.
매일까지는 아니고 일하는 날이 있으니까 삼사 일 정도?
삼, 사 일 정도 일주일 동안? 만날 때마다 준 거야 그러면은?
네. 그쵸.
오, 삼십만 원씩?
거의 그 정도? 만나면 기본으로 십만 원 이상은 써요.
어디서 어디서 만난 사람인데?
저 일하면서 동갑내기인데 작년 겨울에 고백을 했을 때 제가 거절을 했었거든요. 그다음에 이제 올 봄 좀 지나서 그때는 약간 바뀌어 가지고 만났는데 그러고부터는 데이트할 때마다 기본 십만 원 이상씩 쓰고 많이 쓰면 진짜 삼사십?
어. 음. 그러니까 십만 원씩 쓴다는 게 데이트 비용으로 쓴다는 거야? 선물을 준다는 거야?
선물.
뭘 줬는데?
지갑이나 옷이나 신발이나 그런 거 거의 줘요.
너, 너 무슨 일 하니?
아울렛 같은 데 가 가지고. 저 그냥 서비스직에 있어요.
지금 그 친구도 서비스직에 일하는 평범한 애야? 뭐 집이 잘 살고 이런 건 아니고?
집이 잘 사는 건 아니고 그 계약직 공무원이에요.
계약직 공무원이 씨발 만날 때마다 삼십만 원, 십만 원씩 준다고? 존나 부담스러운데? 아니 솔직히 얘기해서 잘 사는 애가 그래도 부담스러워. 어린 친구들 어 뭐야 좋을 수 있겠네 이럴 수 있겠는데 이게 상대방이 대기업 손자 박서준이어도 그러니까 그렇게 주면 존나 부담스러워요. 왜냐면 난 해줄 수 있는 게 그만큼 없거든. 근데 공무원이 그런다? 그럼 그 친구한테 얘기는 해봤어? 이렇게 주는 게 좀 부담스럽다는 식으로 얘기해본 적 있어?
아 이게 괜찮냐고 물어본 적은 있는데 그런 질문을 할 때마다 너 주려고 돈 버는 거라고.
이게 그 친구도 연애 경험이 많이 없는 친구지.
네.
자, 내가 봤을 때 그 친구는 천이백 퍼센트 씨발 무리하고 있어요. <laughs> 애초에 네가 싫다고 그랬다가 계속 구애를 해가지고 사귀게 된 거잖아 겨우겨우. 그 네가 마음이 떠나갈까봐 마음을 붙잡고 싶어서 뭔가 너에게 좀 더 이렇게 마음 이상의 물질까지 공세를 해가면서 너 마음을 끝까지 그냥 확신을 얻고 싶은 건데 이게 안 좋은 이유가 뭐냐?
네.
너 거덜나.
<laughs>
가끔가다 남자들 중 집가 데리고 다닐 여자를 자기 취향으로 꾸미는 거 좋아하는 애들이 있음.
어, 근데 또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? 옷을 사준 것보단 지갑 이런 거니까. 내가 느끼면 진짜 그냥 잡아두고 싶은 그런 마음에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이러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? 너도 공감을 할 거야. 연애할 때 국룰 첫 선물은 비싼 거 주지 마라. <laughs> 첫 선물 뭔가 내가 난 얘 너무 좋아하니까. 왜냐면 근데 오히려 첫 선물 이 연애 초반에 이 뜨거울 때 더 해주고 싶어. 그때가 가장 뜨거우니까 뭔가 내가 가진 거 무리무리해갖고 몇 달 알바하고 돈 차곡차곡 모아갖고 무리해서 사주고 싶은데 그런 마음 좀 가라앉혀야 됩니다. 왜냐? 오래 연애하면 연애할수록 계속 그거 해주려면은 야 빠지거든요. 등골 그냥 휘거든요. 그러면 보통 연애 후반에는 그렇게 안 해주게 되면은 이 친구는 지금은 부담스러워하는데 만날 때마다 십만 원씩 선물 받는 게 익숙해져 봐. 근데 그러다가 한 일 년 사귀었더니 아무것도 안 갖다 줘. 그러면 뭔가 어 뭐지? 나에 대한 마음이 식었나? 이럴 수 있단 말이야. 얘가 속물이 아니어도. 하여튼 그런 마음에 부담스러우신 거 맞죠?
네.
그럼 너 벌려고 해주는 거야 라고 했을 때 너가 뭐라 그랬어 그러면은?
너 취미 생활이나 그런 데 좀 쓰라고 했는데 거의 이제 쉬는 날 같을 때는 같이 시간을 보내려고 약속을 이렇게 해서 잡아 가지고 제가 이제 뭐 다른 일정을 잡으면 그 시간은 피해 주기는 하는데 제 일정이 없으면은 이제 계속 같이 있으려고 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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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그 너를 계속 잡고 싶은 불안한 마음인가 보다. 그러면 그 남자애는 본인은 좀 부티나게 하고 댕겨?
그건 그건 아니고 <laughs> 스타일은 괜찮아요.
그건 아니야? 스타일은 괜찮아? 자기는 부티나게 하고 다니진 않는데 자꾸 너한테 비싼 선물을 줘서 부담스러운 거야?
예 그런 게.
사실 너가 이거는 나한테 얘기할 게 아니고 네가 걔한테 얘기해야 돼.
네.
걔한테 뭐라 얘기해야 되냐면 넌 지금 어 이거 이 정도도 무리 안 돼? 이거는 걔 입장에서는 뭔가 앞으로 더 해줄 수 있어 라고 들을 수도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너가 딱 얘기해.
네.
나는 이런 물량 공세로 마음을 주는 사람이 아니다. 어를 얘기를 해야 돼. 그러니까 이제 물론 너가 선물해주는 마음 알지. 네가 이 물건으로 내 마음을 살려는 거 아닌 거 알지. 정말 좋아하는 마음에 그런 거 알지만은 이게 사람들 보기에도 안 좋고 난 비싼 거 계속 들고 다니는데 어, 너는 아무것도 없이 이러고 다니면 그렇기도 하고 딱 봐도 네 벌이 눈에 보이는데 나한테 선물 이렇게 받아주면 난 부담스럽다.
예. 예.
너는 좋다지만은 내가 싫다를 네가 어필을 해야 돼. 안 그러면 네 나중에 딴소리 나올 수도 있어. <laughs> 내가 씨발 다 해줬는데 나를 차! 이런 얘기 나오면 어떡해. 그지?
네.
그러니까 그거는 너가 남친한테 잘 얘기해. 이해할 수 있게. 너의 마음은 너무 고맙지만은 이렇게 큰 선물 너무 부담스럽다.
네. 네.
나는 물질보다 마음이 더 중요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.
네.
물론 물질도 좋겠지만 부담스럽잖아.
네. 네.
오케이?
네.
어, 그리고 너도 확신을 주려고 노력해. 그 친구는 확신이 없어서 계속 그렇게 하는 거야. 이런 거 안 줘도 난 너를 좋아한다를 어필을 잘 하라고.
아 네. <laughs> 네.
오케이?
네.
음.